뭐야 머리 이거는 또. 지금 현재 시간은 아침 9시입니다. 날씨는 적당하고요. 지금 현재 느끼기로는 한국보다 안 덥다. 한국의 아침 9시보다 안 덥습니다. 어제는 몰랐는데 차들이 다니는 방향이 우리나라랑 반대구나. 여기도 길 찾아야 되는데. 구글맵 덕분에 여행이 참 쉬워졌습니다. 집 앞에 편의점 가듯 아무 정보 없이 나왔지만 구글맵만으로도 충분하네요. 아니야, 나 버스 안 탈래. BTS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다 제대했다는 BTS는 아니고요. 이곳의 도시철도 이름이 BTS라고 돼 있더라고요. BTS. 이렇게 지상으로 다니는 애들, 이게 BTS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지하로 다니는 애들이 MRT고, 이것 또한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요. 그래서 아이콘시암은 왜 가느냐? 제가 여기 태국 방콕에 온 이유는 아이콘시암 때문입니다. 몰라요. 그냥 유튜브 보다 보니까 좋아 보였습니다. 다른 거를 할 계획은 없어요. 없습니다. 아이콘시암만 구경하고 터미널 21에서 밥 먹고 수영하고 쉬다가 그러고 돌아갈 예정입니다. <laughs> 뭐하러 여기 왔나? 네, 저 방콕에 쇼핑몰 왔습니다. 구경하러. BTS 나나요. 여행의 의미는 아마도 제각각일 것이라 생각해요. 전통적으로는 여행을 관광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요즘에는 한 달 살기 같은 느낌으로 현지의 문화를 체험하는 방식도 많아졌습니다. 저는 당연히 유튜버로서 컨텐츠를 찍으러 왔기는 한데요. 저만의 여행 스타일은 그대로네요. 유튜브 한답시고 깔짝대려면 그래도 이것저것 찾아다녀야 할 텐데 애초에 습성이 이렇게 박혀서 그런지 남들 보기에는 참 재미없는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많은 사원이나 왕궁 같은데 더운데 굳이 가고 싶지도 않고 말이죠. 아무튼 방탄소년단을 아니 BTS를 타고 또 갈아타고 일단은 아이콘시암으로 떠납니다.
사판탁신역에 도착해서 1번 출구로 나오면
관광 삼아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겠다.
거의 바로 이렇게 수상 택시인지 수상 버스인지 배를 타는 곳이 나오는데요.
아이콘시암 20 30.
30 baht. 30. Ah, yeah. Hello.
So, wait. 예.
Okay, go now.
예.
가격으로 보나 승객수로 보나 수상 버스에 더 어울리지 않나 싶네요.
아, 정신없다.
언젠가 TV 예능 프로에서 봤던 기억이 나는 짜오프라야강. 물빛이 인상적입니다. 물 색깔이 이렇다고 해서 물이 더럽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한강의 물빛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아, 교통카드. 바로 강 건너편에 아이콘시암인 것 같은데, 근데 한번 그냥 체험 차원으로 타보려고 탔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버스 개념인가 봐요. 이 고인물 느낌. 문이 그냥 닫히기도 전에 출발해버리네. 저 다리 위로 이렇게 걸어갈 수도 있구나.
원래 계획은 사판탁신역에 내려서 아이콘시암까지 걸어가는 거였습니다.
아, 걸었으면은 거리가 꽤 되긴 하겠다. 왠지 타고서 전쟁을 치를 것 같은 배다.
이번 방콕 여행의 최대 목표, 바로 아이콘시암이 눈앞에 보이네요.
ไอคอนสยาม
이 배는 나머지 여러 관광 포인트로 또 이동을 합니다. 도로교통이 혼잡한 방콕에서 매우 효율적인 교통수단인 것 같습니다.
이 태국 방콕에 있는 쇼핑몰 아이콘시암 앞에서 힘 빼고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는 필요 없어요. 저도 사실 알림 설정은 안 하거든요. 알림 설정하면은 유튜브에서 너무 막 띵동띵동 핸드폰 계속 울려가지고 좀 귀찮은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안 하더라도 여러분 댓글 하나 달리면 제가 아직 순수한 것 같아요. 정말 글자 하나하나 분석해가면서 이 글자는 왜 쓰셨을까? 점을 왜 찍으셨을까? 이러면서 진짜 하루를 보낸다니까요. 여기가 지하인가 보다. 여기 아이콘시암 지하에 가면 숙시암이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숙시암이네. 여기에 먹을 게 많대요. 많은데 비싸다고 하긴 하던데. 그래서 얼마나 하나? 얼마나 하길래 도대체 비싸다고 했을까? 이런 밥 한 그릇 135바트, 240바트. 이게 여기서는 비싼 거겠죠? 한국 음식이랑 한국이랑 가격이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어제 260바트 빅맥을 먹었을 때 260바트였거든요. 물론 라지 세트기는 했어요. 이 면이다. 내가 좋아하는 면. 150바트 정도 하는구나, 일반적으로. 150바트, 200바트짜리도 있고 8,000원 정도. 이런 요리들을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반적인 식사겠죠. 200바트 언저리, 200바트가 좀 안 되거나 200바트가 조금 넘거나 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Fried spider, fried scorpion. 오, 오, 지네. 벌레 마켓이구나, 벌레 마켓. 여기가 수상시장 그 컨셉으로 했다더니 그렇네요. 일단 뱃속에다가 뭐라도 좀 넣어야겠다. 커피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 이게 물인가 봐. 이거 막 그 과학 유튜브 이런 거에 나오던데, 이렇게 물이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는 뭐 그런 원리. 정말 멈춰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뒤에서 보면은 뭐가 이렇게 움직인다, 저쪽에. 앞에서 보면은 요쪽은 잘 되는데 요쪽은 조금 에러가 있나, 에러가.
그렇지. 이게 내 스타일이야. 쇼핑몰 스타일. <laughs> 아, 난 시장보다는 쇼핑몰이 좋단 말이야. 오, 경찰 멋있다. 와, 헬멧 쓰고. 아, 저 오토바이 헬멧인가 봅니다. 아, 여기가 이런 명품 위주의 쇼핑몰이구나. 명품. 사실 이런 쪽은 저랑 관련 있는 쪽이 아니라서. 우와. 와, 높구나. 근데 저 브랜드 뭐죠? 저거, 그거 아니야? 저거. 넘버 3.
불사파, 안일불, 죽을 사.
넘버 3 브랜드. <laughs> 뭔지 아시죠? 형님들. 아실 거라 봅니다. 넘버 3. 알고 보면 되게 유명한 브랜드 아니야? 무식해가지고 몰라가지고. 어우, 애플샵. 우와. 오, 겁나 시원해. 이야. 사실 저는 애플 제품에 관심은 별로 없는데, 이 매장 겁나 시원하다. 근데 나갈래. 커피부터 먹고 싶다. 와, 근데 정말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 엄청 높네요.
2박 3일이라는 여행기간은 이 큰 쇼핑몰을 여유있게 돌아볼 만한 마음의 여유를 주지 못했습니다.
사람 많다. I want an iced Americano. Yeah. 벤티 사이. Thank you. 진동벨은 우리나라에만 뭐 생기는 게 아니었어. 베트남에도 있었고 태국에도 있고. 근데 <laughs> 비싸다. 150바트면은 대충 계산해서 한국보다 비싸네. 곱하기 40만 해도 6,000원이잖아. 그런데 사실 곱하기 40이 아니라 한 42, 3 해야죠. 근데 거기에 환손실까지 계산하면 한 45 계산 때려야 되는데, 어우, 그러면은 한국보다 비싸네. 너무 더우니까 여기 아무도 안 나오는구나. 아, 나도 사진만 찍고 들어가야지 여기서 먹을 순 없겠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오, 저기 수영장. 오, 여기도 수영장. 이거 다 수영장이구나. 오, 근데 아무도 안 하네? 커피가 나왔나봐요. 띠딩띠딩 그러네. 아, 이거 똑같은 벤티인데 내가 요즘에 메가커피에 메가리카노를 좀 먹었더니 이거 되게 조그매 보이네요. 그 메가리카노 컵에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이거 되게 조그매 보여. 어딜 가도 똑같은 맛, 스타벅스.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구독자님들 뒤로 가기 누르는 모습이 눈앞에 보이는 듯 합니다. 그래서 통편집! 야심차게 왔던 아이콘 시암이었지만 배고픔에 숙소 인근에 있는 터미널 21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공복이라 그런지 좀 힘들어서 볼트라는 택시 어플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오토바이에 실려가 보기로 합니다.
8 4 drive at gate 6. Gate 6. 사사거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또 바이크를 타고 가네요. 여기 아까 내가 내렸던 데구나. 여기 방콕에서는 오토바이는 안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베트남과 달리 여긴 되게 무섭다. 베트남은 복잡한 대신에 속도를 그렇게 많이 안 낸다 치면 여기는 속도를 너무 내는 데다가 막 불안정해서 차를 타세요, 차를. 이 오토바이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너무 무섭다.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껴. 아니면 지하철을 타시든지 BTS 같은 거.
Thank you. 진심으로 오늘 여기 태국 방콕에서 생을 마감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차라리 지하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 쾌적하고 나름 괜찮던데. 와.
터미널 21에 도착하여 배고픔에 눈이 돌아서 유명한 푸드코트 피어 21에 가지 못하고 태국 음식 중 제가 좋아하는 팟타이를 팔 것 같은 태국 음식점에 무작정 들어갔습니다.
새우 팟타이입니다. 나왔어요. 185바트. 채소 볶음 이게 140바트. 역시 본토의 맛은 다른 것이네. 진짜 맛있네요.
이 집 진짜 특별한 맛은 아닌데 저희들이 한국에서 다 먹어볼 만한 맛이지만 근데 맛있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laughs> 이 집은 반드시 또 온다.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
아, 근데 카드가 안 되네. 제가 그 위비 트래블 카드? 그 만들어 왔는데 왜 안 되지? 사실 저게 되는지 안 되는지 시험 삼아 써본 건데 원래 카드를 쓸 생각은 없어요. 없는데 근데 테스트 삼아 한번 써봤는데 안 되네요.
How many hours from Korea to Bangkok? Not so long travel. It's near, oh, near.